오늘은 참담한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면서 러시아에 파병된 아이들이 설마 설마 어린 소년들이겠어 하는 의심으로 저도 사연을 접했습니다. 그러나 정말 사진 속의 아이들은 너무 어리고 군복도 너무 커서 진짜 가슴이 찢어지는 아픔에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진짜 이래야만 했는지 일제치하 때 우리의 그 아픔과 시련들을 아직은 북한에서는 당하고 있다니 저 아이들이 정말 다 무사하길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해봅니다. 탈출했대. 북한 소년이. 뭐, 진짜라고? 어떻게? 어디서 도망쳤대? 드미트리가 헐떡이며 말했습니다. 러시아 국경 근처야. 강제로 징수된 애였는데 군복도 너무 커서 제대로 맞지 않았다더라고.
미쳤군. 그 애가 살아있어?
숨었다고 해. 한 러시아 할머니 집에서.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북한 소년이 전쟁터 한복판에서 도망쳐 올가 할머니의 집으로 숨어든 상황. 나는 손을 움켜쥐고 중얼거렸어요. 이건 단순한 탈영병의 이야기가 아니야. 이 소년의 생사가 걸린 문제야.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이 소년을 찾아 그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지 않으면 아무도 이 참혹한 현실을 모를 테니까. 그리고 우리는 즉시 움직여야 했습니다. 여기 북한의 어린 병사가 탈출했는 얘기를 듣고 황급히 움직이는 한 기자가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이 북한 어린 병사의 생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외국인 기자가 전해준 이야기로 오늘의 사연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피아 리조라고 합니다. 이탈리아 출신 기자고 우크라이나 전쟁을 취재한 지도 벌써 6개월이 됐어요. 오늘만 벌써 100번째 방탄조끼를 확인했어요. 목에 익숙하게 걸려있는 카메라의 무게가 느껴지네요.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곳은 우크라이나의 수도 키이우의 거리예요. 봄바람이 얼굴에 살짝 스치면서 멀리서 들려오는 공습 경보 소리가 함께 따라오네요. 이제는 그 소리도 어느 정도 익숙해져 버렸어요. 매일 아침 저는 오늘이 그 중요한 기사를 찾는 날이 될 수도 있다고 스스로에게 다짐해요. 그리고 오늘 그 예감이 맞아떨어졌어요. 소피아, 소피아. 누군가 제 이름을 부르네요. 현지 기자인 드미트리가 저를 향해 달려오고 있어요. 그는 핸드폰을 흔들며 숨을 몰아 쉬고 있었어요. 평소 깔끔하던 갈색 머리는 바람에 헝클어져 있고 얼굴은 뛰느라 빨갛게 상기돼 있더라고요. 이거 봐야 해요. 그는 숨을 고르며 말했어요. 엄청난 뉴스예요. 저는 그의 핸드폰 화면에 눈을 가까이 대고 들여다봤어요. 그리고 헤드라인을 보고 눈이 커졌어요. 북한, 러시아의 1만 명의 병력 지원. 다시 한번 읽어봤어요. 제대로 이해한 게 맞는지 확인하려고요. 이거 진짜 맞아요? 저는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이건 엄청난 소식이잖아요. 세계에서 가장 폐쇄적인 나라 중 하나인 북한이 외국 전쟁에 군인을 보낸다니? 여러 소식통이 확인해줬어요.
드미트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더 많은 기사를 스크롤했어요. 이미 그 병사들이 러시아 국경을 넘고 있다는 얘기도 있어요. 저는 제 핸드폰을 꺼내 들고 바로 연락망에 전화를 돌렸어요. 하나씩 확인할 때마다 모두 같은 내용을 말해줬어요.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이 이야기를 더 중요하게 만드는 게 있었어요. 대부분 애들이에요. 제 연락책인 마리아가 전화기 너머로 말했어요. 그녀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제대로 된 군인들도 아니에요. 부엌에서 일하거나 물자 나르거나 허드렛일하는 아이들이에요. 강제로 여기로 끌려왔어요. 저는 근처 벤치에 앉으며 정신이 복잡해졌어요. 기자 생활 동안 많은 어려운 이야기를 다뤄왔지만 이번 건 뭔가 달라 보였어요. 단순히 군인이 전쟁터로 나가는 게 아니라 집과 가족을 떠나 남의 전쟁에 끌려온 어린 아이들이라는 사실이었거든요. 그때 제 핸드폰에 또 다른 메시지가 떴어요. 러시아 국경 근처에서 난민 관련 일을 하는 신뢰할 수 있는 소식통으로부터 온 거였어요. 그 내용을 읽고 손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북한 소년이 도망쳤다는 소문이 있어요. 부엌에서 일했대요. 군인이 아니라 그냥 겁에 질린 아이가 도망친 거예요. 저는 그 문자를 세 번이나 읽었어요. 이게 사실이라면, 그 아이를 찾아 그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린다면 사람들이 지금 이 전쟁에서 진짜 벌어지는 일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단순한 군사적 헤드라인이 아니라 이 전쟁에 휘말린 실제 사람들의 이야기요. 저는 회색 하늘을 올려다보며 군용 헬리콥터들이 머리 위를 지나가는 걸 봤어요. 몇 달 동안 병력 이동과 전투만을 다뤄왔던 제게 드디어 전쟁의 인간적인 측면을 보여줄 수 있는 단서가 생긴 거였어요. 이건 어린 소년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제 고향 이탈리아에 있는 제 남동생과 별반 다르지 않은, 전혀 원하지 않았던 전쟁에 휘말린 아이의 이야기요. 저는 일어나서 카메라 끈을 조정했어요. 드미트리, 제가 말했어요. 북한 병사들에 대한 정보, 특히 탈영병이나 도망친 노동자들에 대한 보고를 더 찾아야 해요. 그는 저의 심각한 표정을 이해한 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는 사무실로 걸어가며 함께 조사를 시작하려 했어요. 하지만 제 머릿속에는 계속 그 알 수 없는 소년이 떠나지 않았어요. 그는 어디에 있을까요? 안전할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그를 다른 누구보다 먼저 찾을 수 있을까요? 이건 제가 다뤄왔던 그 어떤 기사보다도 중요한 이야기가 될 수 있어요. 정치나 군사 전략 때문이 아니라 어딘가에 겁에 질린 한 소년이 도움이 필요하다는 이유로요. 그리고 어쩌면 제 기자로서의 일이 그 아이의 삶의 작은 차이라도 만들어줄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키이우의 작은 호텔방에 앉아 있었을 때 제 휴대폰이 울렸어요. 밖은 이미 어두웠고 방금 전 또 하나의 전쟁 관련 기사를 마무리한 참이었어요. 문자는 파벨에게서 온 거였어요. 그는 제가 러시아 시골 지역을 탐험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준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연락책 중 한 명이었죠. 그의 메시지를 읽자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소피아, 내가 알아야 할 게 있어. 파벨의 메시지였어요. 올가라는 나이 많은 여자가 나한테 연락했어. 그녀는 자기 집에 탈출한 북한 소년을 숨기고 있어. 그 애가 사흘 전에 그녀의 집 문 앞에 나타났대. 저는 피곤함을 잊고 의자에서 곧바로 몸을 일으켰어요. 이게 제가 찾고 있던 돌파구일지도 몰랐거든요. 몇 주 동안 러시아에서 활동 중인 북한 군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확인하려고 애쓰고 있었는데 이제 그들 중 한 명의 이야기를 직접 들을 기회가 생긴 거였어요. 그 여자는 어디에 있나요? 저는 빠르게 타이핑했어요. 파벨이 제게 현재 위치에서 6시간 정도 떨어진 한 마을의 주소를 보내줬어요. 그곳은 대부분의 지도에는 나오지 않는 외딴 곳이었어요. 그는 또한 그 마을에 도착한 후 올가의 집을 찾는 방법을 손으로 그린 지도를 사진으로 찍어 보내줬어요. 저는 다음 1시간을 여정 계획에 썼어요. 위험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도로는 감시되고 있을 테고 검문소도 있을 가능성이 컸죠. 필요한 것들만 챙기기로 했어요. 노트북, 휴대폰, 따뜻한 옷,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자 신분증이요. 그리고 어린 난민 소년에게 유용할지 모를 초콜릿 바 몇 개와 기본적인 의료용품도 챙겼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출발했어요. 하늘은 잿빛 구름으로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고, 그날 아침에 긴장된 제 기분과 딱 맞아떨어졌어요. 렌트한 차를 조심스럽게 운전하면서 제한 속도를 지키고 눈에 띄지 않으려고 애썼어요. 풍경은 천천히 도시 외곽에서 농지로, 다시 빽빽한 숲으로 바뀌었어요. 작은 마을들이 안개 속에서 거의 버려진 듯한 모습으로 나타났다가 사라지곤 했어요. 검문소에 도착할 때마다 손에 땀이 났지만 겉으로는 침착한 모습을 유지했어요. 저널리스트입니다. 신분증을 내밀며 말했어요. 전시 중인 시골 생활 취재 중입니다. 그러면 군인들은 제 서류를 잠깐 살펴보고는 대개 그냥 통과시켜줬어요. 오후 늦게 드디어 올가의 마을로 이어지는 좁은 흙길로 접어들었어요. 집들은 멀찍이 떨어져 있었고 그 사이에는 넓은 정원들이 있었어요. 대부분의 집에서 굴뚝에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는데 추운 날씨 속에서 그곳에 누군가 살고 있다는 신호였어요. 파벨의 지도에서 표시된 대로 올가의 오두막을 찾았어요. 작은 집이었지만 잘 관리되어 있었고 옅은 파란색 셔터와 깔끔한 나무 울타리가 있었어요. 앞마당에는 닭 몇 마리가 땅을 쪼고 있었고 옆에는 작은 채소밭이 보였어요. 심장이 쿵쿵 뛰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게 혹시 덫이면 어떡하지? 누군가 올가를 신고한 건 아닐까? 하지만 제가 노크를 하기 전에 문이 천천히 열렸어요. 은색 머리를 단정하게 묶은 한 노파가 서 있었어요. 그녀의 눈은 친절해 보였고 꽃무늬 드레스에 카디건을 입고 있었어요. 바로 올가였어요. 소피아. 그녀는 제 이름을 조심스럽게 발음하며 조용히 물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고 그녀는 재빨리 저를 안으로 들어오라고 손짓했어요. 오두막 안은 따뜻했고 수프 냄새가 났어요. 이탈리아에 있는 제 할머니 집이 생각나더라고요. 올가는 휴대폰을 꺼내 번역 앱을 열었어요. 우리는 그렇게 대화하기로 했어요. 그녀는 러시아어로 타이핑을 했고 앱이 번역을 해줬어요. 그 아이는 지금 자고 있어요. 너무 지쳐서, 너무 겁에 질려서 왔죠. 폭풍 속에 길을 잃은 강아지 같았어요. 올가는 그 소년을 어떻게 발견하게 됐는지 말해줬어요. 사흘 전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는 밤이었다고 했어요. 문에서 뭔가 소리가 났대요. 딱히 노크라고 할 수는 없고 누군가가 문에 몸을 기댄 듯한 소리였대요. 문을 열었을 때 소년이 거기 웅크리고 있었어요. 옷은 다 젖었고 덜덜 떨고 있었으며 너무 커 보이는 군복을 입고 있었다고 했어요. 저는 또 다른 전쟁에서 아들을 잃었어요. 올가는 눈물을 닦으며 타이핑했어요. 이 아이를 봤을 때 외면할 수 없었어요. 전쟁은 전쟁이지만 아이는 아이잖아요. 우리가 대화를 나누는 동안 제 뒤에서 부드러운 발소리가 들렸어요. 뒤돌아보니 한 마른 소년이 침실로 보이는 문에 서 있었어요. 나이는 15 정도 되어 보였고 짧은 검은 머리에 겁먹은 듯한 검은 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가 입고 있는 옷은 올가 아들의 옛 옷인 것 같았어요. 옷이 그의 작은 몸에 너무 커서 헐렁하게 늘어져 있었어요. 그 소년이 바로 민수였어요. 그 순간 저는 그의 이야기를 반드시 세상에 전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하지만 우선 그를 안전하게 지킬 방법을 찾아야 했어요. 제가 들어갔을 때 민수는 올가의 나무로 된 부엌 테이블에 앉아 있었어요. 얇은 손으로 따뜻한 차를 감싸고 있었고 나이는 15도 안 되어 보였어요. 머리는 군인처럼 짧게 깎였고 그의 눈은 겁에 질린 동물처럼 몇 분마다 문 쪽을 불안하게 흘깃거리곤 했어요. 안녕 하고 영어로 조용히 인사를 건넸지만 그는 아무 반응이 없었어요. 그래서 휴대폰을 꺼내 번역 앱을 켰죠. 그 앱을 통해 제 이름과 도와주고 싶다는 말을 전했어요. 처음엔 바닥만 뚫어지게 쳐다보며 어깨를 웅크리고 있었어요. 올가는 우리에게 차를 더 따르고 버터를 바른 두꺼운 갈색 빵을 가져다 줬어요. 따뜻한 냄새가 작은 부엌에 가득 찼죠. 민수가 빵을 먹기 시작했을 때 제가 눈치챈 건 그가 마치 오랜만에 제대로 된 식사를 하는 것처럼 빵을 급하게 움켜쥐는 모습이었어요. 천천히 번역 앱과 여러 손짓을 통해 민수는 자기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어요. 목소리는 작았지만 그가 묘사하는 북한에서의 삶은 선명했어요. 민수는 작은 마을 출신이었고 그의 가족은 들판에서 일했대요. 어느 날 군인들이 집에 와서 젊은 사람들은 모두 나라를 돕기 위해 군에 입대해야 한다고 말했대요. 그때 민수는 겨우 14살이었어요. 선택 없어. 민수가 서툰 영어로 말했어요. 그가 아는 몇 안 되는 문장이었죠. 가족 울어. 그런데 선택 없어. 군사훈련은 혹독했어요. 그의 나이 또래 소년들이 많아 고 모두들 겁에 질리고 배고팠대요. 학교에 가는 대신 그들은 해 뜨기 전부터 일어나야 했고 음식은 늘 부족했어요. 겨우 작은 양의 쌀이나 물탄 국을 받는 게 전부였죠. 민수는 다른 애들보다 몸집이 작아서 주방에서 일을 하게 되었대요. 그는 가끔씩 울고 있는 어린아이들에게 몰래 음식을 더 주려고 했지만 음식 훔치다 걸리면 처벌이 매우 심했다고 해요. 공개 처벌. 민수가 번역 앱에 손을 떨면서 타자를 쳤어요. 가끔 더 나빠. 어떤 아이들은 돌아오지 않았어. 그 후 러시아로 파병 명령이 떨어졌을 때 민수와 많은 이들이 기차에 실렸어요. 며칠 동안 꽉 끼어 이동했죠. 많은 사람이 병에 걸렸어요. 어디로 가는지, 왜 가는지조차 알려주지 않았대요. 러시아에 도착하자 그들은 여러 부대로 나뉘었어요. 민수는 여전히 주방에서 일하고 있었지만 이제 전쟁의 현실을 가까이서 볼 수 있었어요. 군복의 피, 민수가 타자로 쳤어요. 부상자 많아, 무서운 사람 많아, 장교들 화 많이 나. 아주 엄격해. 누구든 떠나려 하면 민수는 손으로 총 쏘는 시늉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밤 주방에서 일을 하던 민수는 기회를 보게 됐어요. 경비병들이 무언가를 두고 말다툼을 하고 있었죠. 민수는 어둠 속으로 조용히 빠져나왔어요. 3일 동안 그는 숲과 들판을 걸었어요. 소리나 차량이 들리면 숨었고 먹을 수 있는 건 뭐든지 먹었대요. 열매나 정원에서 채소를 날로 먹으면서요. 그는 추위에 떨고 배고프고 두려웠다고 했어요. 난 죽을 줄 알았어. 민수가 저를 바라보며 눈에 눈물을 가득 담고 타자를 쳤어요. 그런데 올가 집 봤어. 창문에 불빛. 우리 할머니 집 같았어. 지금 올가의 부엌에서 안전하게 앉아있는 민수를 보니 그의 두려움과 강인함이 동시에 보였어요. 민수는 원래 군인이 되고 싶어 한 게 아니었어요. 그저 이해하지도 못하는 전쟁에 자기 집도 아닌 나라에서 강제로 끌려왔을 뿐이었죠. 그런데도 그는 두려움 대신 자유를 택할 용기를 낸 거예요. 올가는 우리가 하는 말을 알아듣지 못했지만 조용히 듣고 있다가 민수의 손을 살짝 잡아줬어요. 민수는 작은 미소를 지었는데 제가 온 이후 처음 본 미소였어요. 그 순간 저는 민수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줘야겠다고 결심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요. 한국에 가고 싶어요? 제가 번역 앱을 통해 물었어요. 거기에는 민수를 도와줄 사람들이 있어요. 민수의 눈이 커졌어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더니 곧 더 빠르게 끄덕였어요. 네. 그가 타자를 쳤어요. 제발 도와줘요. 자유롭고 싶어요. 학교 가고 싶어요. 그리고 민수가 잠시 말을 멈추고 적당한 말을 찾으려는 듯 고민했어요. 살고 싶어요. 저는 마음속으로 민수의 이야기를 꼭 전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그 전에 그의 안전이 우선이었어요. 기자로서 여러 위험한 상황을 다뤄본 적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이번에는 어린 소년의 목숨이 제 손에 달려 있었으니까요. 바로 편집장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며칠 동안 연락이 안 될 거예요. 조용히 말했어요. 주변에 아무도 없었지만 목소리를 낮췄어요. 중요한 일이에요. 편집장은 저를 잘 알아서 더 이상 묻지 않았어요. 올가의 부엌 식탁에 앉아 지도를 펼쳤어요. 모스크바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 가는 길은 쉽지 않을 거였지만 제가 가진 몇 가지 이점이 있었어요. 기자증 덕분에 어려운 상황을 빠져나간 적이 많았거든요. 게다가 미디어 쪽 친구들도 있어서 문제가 생기면 도움을 받을 수 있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안전한 길을 알고 있는 연락처들이 있었죠. 올가는 우리 여정을 준비하는 데 도움을 줬어요. 민수를 위해 작은 가방에 따뜻한 옷과 빵, 치즈, 그리고 물 한 병을 챙겨줬어요. 그리고 아들이 입었던 오래된 겨울 코트도 줬는데 그 코트는 아들을 잃은 후에도 계속 간직해왔던 거였어요. 민수가 그 코트를 입을 때 올가의 눈에 눈물이 맺히는 걸 봤어요. 이 코트가 널 따뜻하게 해줄 거야. 올가는 제 휴대폰 번역 앱을 통해 말했어요. 민수는 눈물을 머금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는 이른 아침, 하늘이 아직 어두울 때 떠났어요. 올가는 첫 번째 구간까지 우리와 동행했어요. 차 뒷자리에 앉아 민수의 손을 꼭 잡고 있었죠. 민수도 올가의 손을 놓지 않았어요. 마을의 텅 빈 거리를 지나갈 때 차 안은 조용했어요. 1시간 정도 지났을 때 올가가 돌아가야 할 지점에 도착했어요. 용기를 내렴 올가는 민수를 꼭 껴안으며 말했어요. 안전하게 있어야 해. 저는 모스크바에 도착하면 소식을 전하겠다고 약속했어요. 진짜 어려움은 올가가 떠난 후부터 시작됐어요. 여러 검문소를 지나가야 했고 검문소마다 제 심장은 두 배로 뛰었어요. 저는 미리 이야기를 준비해뒀어요. 러시아 시골 생활을 취재하러 온 기자이고 민수는 번역가의 아들이라서 현지 젊은이들의 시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요. 완벽한 이야기는 아니었지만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최선이었어요. 각 검문소를 지날 때마다 민수는 뒷좌석에 두툼한 담요 아래에 숨겼어요. 저는 기자증을 손에 꼭 쥐고 겉으로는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이려고 했어요. 하지만 속은 겁에 질려 있었죠. 첫 두 검문소는 순조로웠어요. 경비병들은 제 서류를 거의 보지도 않고 그냥 통과시켜줬거든요. 하지만 세 번째 검문소는 달랐어요. 차가운 눈빛을 가진 경비병이 제 기자증을 꼼꼼히 살펴봤어요. 그는 차를 한 바퀴 돌며 손전등으로 창문 안을 비췄어요. 여기서 무슨 일을 하고 있소? 그는 러시아어로 물었어요. 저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시골 생활을 취재하고 있다고 했어요. 손이 떨렸지만 주머니 안에 숨겨서 들키지 않게 했어요. 뒷좌석에 있는 저건 뭐요? 그가 담요를 가리키며 물었어요. 장비예요. 저는 최대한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카메라랑 삼각대 같은 거요. 요즘 기자들은 장비가 많잖아요. 그 경비병은 제 얼굴을 오랫동안 응시했어요. 아마 몇 분도 안 됐겠지만 저한테는 몇 시간처럼 느껴졌어요. 결국 그는 기자증을 돌려줬어요. 가시오라고 말했어요. 차가 출발하자마자 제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어요. 백미러로 민수를 확인했어요. 민수는 담요에서 고개를 내밀었고 얼굴은 창백했지만 결의에 찬 표정이었어요. 모스크바에 가까워질수록 긴장이 점점 커졌어요. 도로에는 차가 많아졌고 경찰차도 더 많이 보였어요. 경찰차를 지날 때마다 숨을 참았어요. 전쟁도, 시위도, 자연재해도 취재해봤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제가 실수하면 저만 위험해지는 게 아니라 민수의 자유를 위한 기회까지 무너질 수 있었거든요. 우리는 하루 종일 그리고 밤까지 계속 운전했어요. 저는 졸지 않으려고 라디오를 낮게 틀어놨고 민수는 가끔 노래를 따라 흥얼거리곤 했어요. 비록 가사를 모르지만요. 가끔 백미러에서 서로의 눈이 마주칠 때면 말없이 미소를 주고받기도 했어요. 번역이 필요 없는 순간들이었죠. 드디어 몇 시간이나 계속 달린 끝에 저 멀리 모스크바의 불빛이 보였어요. 민수는 자세를 바로 세웠고 저도 희망이 솟아났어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한국 대사관이 기다리고 있었고 그곳엔 이미 많은 고난을 겪은 이 용감한 소년에게 새로운 삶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모스크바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 도착할 때쯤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있었어요. 하늘은 잿빛이었고 대사관 건물은 하얗게 우뚝 서 있었죠. 한국 국기가 바람에 천천히 흔들리고 있었고 정문 앞에는 무장한 경비병 2명이 서 있었어요. 그들의 얼굴은 우리가 다가가자 긴장한 듯 굳어져 있었죠. 침착해. 제가 영어로 민수에게 속삭였어요. 제 말이 통하지 않아도 최소한 제 톤만이라도 이해해주길 바랐거든요. 민수는 작은 손으로 의자 끝을 잡고 있었는데 그 손이 떨리고 있는 게 보였어요. 제가 먼저 차에서 내려서 기자 신분증을 경비병들이 잘 볼 수 있도록 들었어요. 저는 이탈리아 기자 소피아 리조예요. 최대한 목소리를 떨지 않으려 노력하면서 말했어요. 긴급한 상황이 있어서 즉각적인 도움이 필요해요. 경비병 중 한 명이 앞으로 나왔고 다른 한 명은 무전기로 보고를 하고 있었어요. 저는 민수가 북한 탈북자인데 보호가 필요하다고 설명했어요. 그 얘기를 듣자 경비병의 표정이 살짝 변하면서도 여전히 직업적인 태도를 유지했어요. 몇 시간이 흐른 것처럼 느껴졌지만 사실 몇 분밖에 지나지 않았을 때 우리는 곧바로 대사관 안으로 안내받았어요. 저는 민수를 도와 차에서 내리게 했는데 민수가 약간 비틀거렸어요. 긴 여정에 지친 게 눈에 보였거든요. 대사관 안은 분위기가 전혀 달랐어요. 공기가 따뜻하고 한결 차분했죠. 곧 깔끔한 정장을 입은 한 여성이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그녀는 박 씨라는 외교관이었고 한국어, 영어, 러시아어를 모두 할 수 있다고 소개했어요. 안녕하세요, 민수. 그녀가 부드럽게 한국어로 말했어요. 민수가 자신의 모국어를 듣자 그의 눈에 눈물이 가득 차오르더라고요. 민수의 어깨가 그제야 살짝 내려가는 게 보였어요. 제가 민수를 만난 후 처음으로 그의 긴장이 조금 풀린 것 같았어요. 박 씨는 우리를 부드러운 의자와 따뜻한 조명이 있는 편안한 방으로 안내해줬어요. 젊은 남자가 우리에게 뜨거운 차와 작은 쿠키를 가져다 줬죠. 민수가 조심스럽게 쿠키 하나를 집어들었는데 마치 그것이 진짜인지 믿을 수 없다는 듯 쳐다봤어요. 민수가 박 씨와 한국어로 대화하는 동안 저는 다른 대사관 직원과 함께 서류를 작성했어요. 민수의 상황에 대해 아는 모든 걸 설명했어요. 그가 강제로 복무하게 된 것부터 탈출한 이야기, 그리고 올가가 그를 도운 것까지요. 그 직원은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꼼꼼하게 메모를 했어요. 민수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제가 박 씨와 조용히 이야기하는 민수를 바라보며 물었어요. 그 직원은 차근차근 설명해줬어요. 우선 민수는 그들의 이야기를 확인하는 동안 대사관 내의 안전한 구역에 머무를 거라고요. 그 후에는 한국으로 안전하게 이송될 거고, 그곳에서 탈북자들을 위한 특별 프로그램에 들어가 주거와 교육, 그리고 새로운 삶에 적응하는 도움을 받게 될 거라고 했어요. 여기선 안전할 겁니다. 그 직원이 저를 안심시키며 말했어요. 민수 같은 사람들을 돕는 경험이 많습니다. 제가 떠날 시간이 되자 이별이 생각보다 훨씬 힘들었어요. 민수는 일어나서 저에게 깊이 허리를 숙여 인사했어요. 그 모습에 저도 눈물이 핑 돌았어요. 박 씨가 민수의 말을 통역해줬어요. 제 목숨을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가방에서 작은 수첩과 펜을 꺼내 제 전화번호와 이메일 주소를 적었어요. 그리고 그걸 박 씨에게 건네며 말했어요. 민수가 자리를 잡으면 꼭 이걸 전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할머니가 행운을 빌며 주신 제가 늘 차고 다니던 작은 은 펜던트를 민수 손에 쥐어줬어요. 그의 손가락을 꼭 감싸며 말했어요. 이건 기억을 위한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삶에서 행운을 빌어주는 거예요. 떠나기 전에 대사관 측에 올가의 연락처도 꼭 남겼어요. 민수가 한국에 무사히 도착하면 그녀에게도 알려주길 바랐거든요. 그 용감한 여성이 자신이 한 선행이 어린 소년의 인생을 바꿔놓았다는 사실을 꼭 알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대사관을 나서면서 마지막으로 한번 뒤돌아봤어요. 창문 너머로 민수가 박 씨와 함께 차를 마시고 있는 게 보였어요. 그는 이미 달라 보였어요. 훨씬 안전해 보였고 왠지 더 어려 보이기까지 했어요. 두려움의 껍질이 하나씩 벗겨지는 것 같았거든요. 제가 민수를 만난 이후 처음으로 그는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대사관의 무거운 철문이 뒤에서 딱 닫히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그 자리에 잠시 멈춰 서서 깊이 숨을 들이마셨어요. 기자로서 많은 사건을 취재해왔지만 이번 일은 뭔가 달랐어요. 이건 단순히 뉴스를 보도하는 게 아니었어요. 생명을 구하는 일이었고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희망과 친절이 이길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일이었어요. 차로 돌아가면서 민수의 앞날에 대해 생각했어요. 그 길이 쉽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그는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갈 기회를 얻게 되었어요. 가끔은 제가 깨달았어요. 그저 기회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게 누구에게든 필요한 전부일 때가 있으니까요. 호텔방으로 돌아와 창가에 있는 작은 책상에 앉아서 노트북 화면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어요. 창밖으로는 모스크바의 가로등이 빛나고 있었고 가벼운 눈이 내리고 있었죠. 손이 살짝 떨리기 시작했어요. 이건 단순한 기사가 아니었거든요. 이건 민수의 삶이었고 꼭 제대로 써야만 했어요. 사실부터 시작했어요. 우크라이나로 보내진 북한 군인들, 강제로 징집된 어린 소년들, 그리고 그들이 직면한 혹독한 현실. 하지만 글을 쓰면서도 민수의 얼굴이 자꾸 떠올랐어요. 처음 만났을 때 그의 겁에 질린 눈빛과 대사관 직원들이 그를 맞아줬을 때 제가 본 희미한 희망의 불씨가요. 선전에서 보여주는 잔인한 전사들이 아니에요. 라고 적었어요. 그들은 종종 가족에게서 떼어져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전쟁에 내몰린 겁먹은 아이들일 뿐이에요. 민수처럼 배고프고 제대로 훈련도 받지 못한 아이들에 대해 썼어요. 어떤 아이들은 부엌에서 일하고 또 어떤 아이들은 물자를 나르지만 그 누구도 그 자리에 있고 싶어서 있는 건 아니었어요. 글을 잠시 멈추고 차를 만들었어요. 따뜻한 찻잔을 손에 쥐고 있으니 올가의 집이 떠올랐어요. 민수를 숨겨줬던 그 작은 아늑한 부엌, 낡았지만 깨끗한 테이블보, 항상 끓고 있던 국 냄비, 독자들이 한 사람의 친절이 어떻게 모든 걸 바꿀 수 있는지 느낄 수 있게 이런 세세한 부분도 글에 담았어요. 러시아의 작은 마을에서라고 다시 적기 시작했어요. 올가라는 노인은 정치나 국경을 넘어서 민수를 봤어요. 그녀의 눈에 비친 건 적군도 아니었고 군인도 아니었어요. 그저 도움을 필요로 하는 한 아이였죠. 올가는 민수가 자신의 말을 알아듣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음식을 나눠주고 집을 내어주고 자신의 마음을 나눠줬다는 이야기를 적었어요. 사랑은 번역이 필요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모스크바로 향했던 여정을 쓰는 게 가장 어려웠어요. 검문소, 의심스러운 경비원들. 매번 멈출 때마다 제 가슴을 조여왔던 그 두려움이 떠올라 다시 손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민수를 담요로 숨겼던 일, 여행 이유를 둘러대야 했던 거짓말들. 그리고 우리가 잡힐까봐 끊임없이 불안해했던 순간들을 적었어요. 하지만 이건 단순히 두려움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용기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했죠. 민수가 도망친 용기, 올가가 그를 도운 용기, 그리고 제가 옳다고 믿는 일을 하기 위해 용기를 낸 저의 이야기요. 독자들이 전쟁 중에도 사람들이 선의를 선택할 수 있다는 걸, 타인을 돕고 옳은 일을 위해 나설 수 있다는 걸 이해했으면 했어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한국 대사관에 도착했던 순간을 떠올리며 그 감정을 담아내려고 했어요. 민수가 안전해질 거라는 안도감과 아직도 전쟁 속에 갇혀있는 수많은 어린 군인들을 생각하며 느꼈던 슬픔을요. 대사관 직원들이 민수를 따뜻하게 맞아주고 즉시 음식과 따뜻한 옷을 챙겨주며 그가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고 약속했던 순간들을 적었어요. 기사를 마무리하면서 이 이야기가 남북한에 어떤 의미가 있을지 생각해봤어요. 공포와 통제 속에서 민수 같은 젊은이들을 불가능한 상황에 내모는 북한, 그리고 그들을 도우려고 애쓰는 한국. 그 두 세계는 단순히 국경만으로 나뉘는 게 아니었어요. 마지막은 희망으로 끝맺었어요. 오늘 어딘가에서 민수라는 소년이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있어요. 라고 적었죠. 그는 러시아의 올가 할머니를 기억할 거예요. 그녀는 친절함에는 국경이 없다는 걸 보여줬죠. 그리고 민수의 이야기가 전쟁 속에서도 역사를 바꾸는 건 군대만이 아니라 한 사람씩 서로를 돕기로 선택하는 평범한 사람들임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줄 거예요. 글을 마치고 의자에 기대어 눈 내리는 모스크바의 밤을 바라봤어요. 내일이면 이 기사는 전 세계 신문에 실릴 거예요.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인간의 친절과 용기에 대한 이야기는 세 사람 안에서 영원히 살아남을 거예요. 용감한 북한 소년, 다정한 러시아 할머니, 그리고 때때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우리가 공유하는 인간성을 상기시켜주는 이야기라는 걸 배운 한 기자의 얘기 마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탈출한 소년의 여정이 아닙니다. 북한의 어린 소년이 총 대신 주방 도구와 물자 운반을 위해 타국의 전쟁터로 내몰리는 현실을 고발합니다. 민수처럼 전쟁에 이해도 없는 아이들이 김정은 정권의 잘못된 판단 아래 희생되고 있습니다. 국민의 안전과 미래를 보장해야 할 정권이 오히려 그들을 희생의 제물로 삼고 있는 현실은 참혹 그 자체입니다. 민수의 탈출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가족에게 돌아가고 싶은 소년의 본능, 생존을 향한 작은 몸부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남겨진 건 상처뿐이었고, 더 나아가 북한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김정은의 군사적 계산은 오직 정권의 유지만을 위한 도구일 뿐, 아이들의 삶과 미래는 고려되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비극이 아닙니다. 민수의 목소리는 전쟁과 억압에 대한 경고이며, 우리가 더는 외면하지 말아야 할 진실을 대변하는 외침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울림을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작은 클릭 하나가 세상에 더 큰 목소리를 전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